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신시내티 대 뉴잉글랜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디씨 유나이티드에 완패하면서 무패 분위기가 깨진 신시내티, 최근 삼, 사일 간격으로 승부가 이어지는 가운데 체력적인 부담감은 점점 커지는 모양새였습니다. 일주일간의 휴식을 바탕으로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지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뉴잉글랜드는 홈 삼 연전을 모두 승리로 장식한 가운데 오랜만에 원정길에 오릅니다. 앞선 원정에서 나름대로 짜임새를 보여준 측면도 분명 존재하지만 전반적인 결과가 기대에 못 미치는 모습도 드러났던 게 사실입니다. 앞서 수비가 흔들렸던 신시내티 입장에선 보다 신중하게 승부를 전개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기는 합니다. 뉴잉글랜드가 최근까지 보여준 짜임새가 상당했던 점은 경계할 만합니다. 이런 면에서 볼 때 두 팀 간의 승부는 결국 접전 가능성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접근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콜럼버스 대 뉴욕 레드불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슈빌을 완파하면서 무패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는 데 성공한 콜럼버스, 최근 공수 전반에서 보여주고 있는 밸런스엔 짜임새가 상당해 보입니다. 홈 이 점을 안고 펼치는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적인 운영에 초점을 맞추면서 결과를 내는 쪽에 무게를 두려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뉴욕 레드불은 애틀랜타를 대파하면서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원정을 앞두고 일주일간 휴식을 취하면서 팀을 비축한 부분은 긍정적이지만 여전히 수비라인에서 기복이 엿보이는 부분도 고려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뉴욕 레드불이 원정에서 과연 집중력을 발휘할지에 대한 확신을 갖긴 힘든 부분이 분명 존재합니다. 여전히 공수 전반에 엿보이는 기복을 제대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란 확신을 갖기 어려운 부분이 걸린다 할 수 있습니다. 콜럼버스의 결정력에 좀 더 기대를 걸 만한 승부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마이애미 대 오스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잉글랜드전에 이어 필라델피아전에서도 덜미를 잡히는 등 최근 마이애미의 흐름은 전반적으로 좋지 않습니다. 수비에서의 집중력 부족이 여실히 드러나는 상황에서 돌파구 마련은 그만큼 요원해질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안방으로 돌아와 치르는 이번 경기에서 어느 정도 안정감을 보여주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오스틴은 안방에서 댈러스와 휴스턴을 연파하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간 게 고무적입니다. 최근 두 경기를 모두 무실점으로 마감하면서 자신감을 찾은 점도 긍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흐름이 원정에서 그대로 이어질 수 있을지는 미지수, 상반된 흐름을 보였던 두 팀 간의 맞대결입니다. 최근 마이애미가 홈에서도 인성적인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던 측면은 분명 존재합니다. 무실점 연승 중인 오스틴 쪽에 그만큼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경기.
네 번째 경기는 몽레알 대 뉴욕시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샬럿 원정에서도 무실점 경기를 펼치는 등 몽레알은 최근 수비 면에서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를 거듭하면서 결정력이 다소 처지는 모습을 보인 점은 걸리지만 무실점 무패 흐름을 유지 중인 부분은 분명 높게 평가할 만합니다. 뉴욕시티는 포틀랜드 원정도 무승부로 마무리하면서 불안하게나마 무패 흐름을 유지한 점은 긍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수 전반에서 승부처 흐름을 가져오지 못하는 승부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은 지금의 행보를 마냥 긍정적으로만 여길 수 없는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 두 팀 모두 최근 수비 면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볼 만하지만 뉴욕시티에 비해 몽레알이 좀 더 견고함을 갖고 있는 승부라 할 수 있습니다. 승부처에서는 그 차이가 어느 정도 드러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올랜도 대 시카고파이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랜도는 시애틀 원정을 무승부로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 번 고비를 넘기는 데 성공했습니다. 최근까지 처지는 모습이 두드러졌던 수비라인이 조금씩 안정감을 찾아가고 있는 부분은 긍정적으로 여길 만합니다. 다만 공격에서 이런 흐름을 타개할 만한 힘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은 고민거리가 될 만하다 할 수 있습니다. 시카고는 포틀랜드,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잇따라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를 반등시키고 있습니다. 여전히 수비라인에서 불안감이 엿보이기는 하지만 공격을 앞세워 흐름을 잡아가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안방으로 돌아온 올랜도가 어느 정도의 집중력을 보여줄지가 관건인 가운데 최근 흐름은 시카고 쪽으로 좀 더 기운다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카고가 아직까지 완벽하게 안정감을 찾았다고 보긴 어려운 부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토론토 대 솔트레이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시내티, 뉴잉글랜드전에서 잇따라 덜미를 잡혔던 토론토가 이번 경기에서 반등책을 찾을지는 미지수, 전반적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수비라인의 문제가 이번에 다시 불거질 가능성을 고려해봐야 합니다. 수비와 역습에 치중하는 기존의 스타일에서 큰 변화를 가져가긴 어려운 승부가 될 것입니다. 솔트레이크는 미네소타전에서 무승부에 그치긴 했으나 무패 흐름을 그대로 지켰다는 점은 긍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비에서 최근 흔들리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집중력 유지가 이번 승부에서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의 토론토가 역습에 초점을 맞추면서 솔트레이크를 공략하는 데 초점을 둘 것으로 보입니다. 솔트레이크가 결정력 면에서 좀 더 나았던 부분은 인정할 만하나 수비 불안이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캔자스시티 대 밴쿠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 경기 연속 무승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던 캔자스시티 입장에선 반등에 초점을 맞춘 운영이 필요한 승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경기 운영이 썩 좋지 않았던 이전의 흐름을 돌아볼 때 이번 경기에서 생각대로 활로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장담하기는 쉽지 않은 부분이 분명 존재합니다. 엘에이를 제압하면서 무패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는 데 성공한 밴쿠버는 수비에서의 불안감이 여전히 존재하는 게 걸리지만 이번에도 공격적인 승부에 초점을 맞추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전반적인 흐름에서 앞서는 밴쿠버가 주도권을 쥐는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것으로 기대해볼 만합니다. 캔자스시티의 수비에 큰 기대를 걸긴 어려운 경기. 마지막 여덟 번째 경기는 산호세 대 엘에이 갤럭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휴스턴과 세인트루이스에 잇따라 덜미를 잡힌 산호세 입장에선 이번 경기에서 수비 안정을 토대로 분위기를 반등시키는 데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이런 노림수에 걸맞은 움직임을 보여줄 정도로 공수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정도의 여건은 아니라는 게 가장 큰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홈 이 점을 토대로 공격에 초점을 맞추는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으나 어느 정도의 힘으로 연결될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엘에이 갤럭시는 콜로라도전에서 무득점 무승부에 그친 가운데 결정력을 어느 정도 살릴 수 있을지를 고려해봐야 할 승부죠. 전반적인 밸런스가 안정적이라 보긴 어려운 여건 속에서 치르는 승부라는 점이 부담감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연패 중인 산호세의 전반적인 밸런스가 좋지 않기는 하지만 엘에이 갤럭시의 최근 흐름도 비슷한 면이 있다고 볼 수 있는 승부. 두 팀의 최근 흐름을 볼 때 접전 쪽에 좀 더 무게 중심이 실리는 승부라 할 수 있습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